저희가 들려드렸던 타이틀곡입니다. Right Here. 어, 진짜 우리 멤버들도 잠깐 듣고 있으면서 고개 까딱까딱 거릴 만큼 흥에 겨운 그런 음악인데요. 우리 선우 씨가 직접 작사에 참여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야, 멋져요. 소개 좀 부탁드려요.
네, 저희 타이틀곡 Right Here는 일단 electronic pop 장르의 곡으로 뭔가 더 한층 더 unique해지고 당당해진 저희 더보이즈 모습을 잘 나타낼 수 있는 곡이고요. 그리고 네 자리는 바로 어디? 여기라는 당당한 가사가 저희 더보이즈의 매력을 좀 더 잘 살려주는 그런 매력 있는 가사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력 있는 곡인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뭐 The Sphere가 더보이즈의 공간이다. 근데 Right Here 바로 이 자리다. 바로 굉장히 직설적으로 이 더보이즈의 매력과 지향점을 보여주는 것 같은데요. 아까 무대 보면서 저는 진짜 아, 막 춤추고 싶은 거 참았어요. <laughs> 그리고 여러분만큼 출 수도 없지만 그 에너지가 와 너무 느껴졌는데 그동안의 풋풋한 소년이었다면 굉장히 마성의 매력이 추가됐다라는 느낌이었거든요.
감사합니다.
네.
어, 이 곡의 안무 포인트를 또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저, 안녕하세요, 더보이즈 큐입니다.
네. 네.
어, 이번 Right Here 포인트 안무는 두 개가 있는데요.
네.
하나는 뽀빠이 춤, 그리고 또 하나는 삐그덕 춤이 있습니다.
아하.
우선은 네, 뽀빠이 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아, 저희가 촬영할 때 포즈에 이 알통자랑이 뽀빠이 춤을 상징한 거였군요.
그죠? 네. 아, 아, 자, five, six, seven, eight. 점점 재밌는 걸 복잡히 생각 마라 girl. Yes.
네.
멋있다.
네, 뽀빠이 춤이었고 그리고 또 하나가 뭐였다고 하셨죠?
뽀빠이.
네, 삐그덕 춤이라고
네.
삐그덕. 네.
저희 막내들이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활과 에릭이 한번 선보여 보겠습니다.
선보여 주십시오. 네.
네, 오, 육, 칠, 팔.
어, six, seven, eight.
우나나나나나 우나나나나나
우나나나나나. 우우우.
어, 예.
Nice.
이야, 이 삐그덕은 관절의 삐그덕을 보여주는 거군요.
그죠?
네.
네네네.
야, 따라하긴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마지막에 섹시한 매력까지 보여주셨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야, 이런 안무들 앞에 뭐 기자님들 보셨지만 팬들이 굉장히 많이 기대하며 기다리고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어, 이렇게 뭐 안무를 살짝 봐, 봤지만 잠깐 봐서도 알겠지만 앞으로 이 Right Here 무대에 많은 분들이 정말 빠져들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다음 곡도 궁금하거든요. 이 곡이 끝이 아닙니다. 두 번째 곡 들어, 들려주시죠.
나란 존재가 있는 게 말만 해줘. 달려갈 수가.